원두1kg 왜 사야 할까요?
하루에 커피 한두 잔 먹습니다. 원두 1kg 먹는 게 나을까요?
하루에 커피 한 잔, 두 잔, 많게는 세 잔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아예 원두 1kg 대용량으로 사서 드시는 것도 장점이 있어요. 첫 번째, 신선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원두는 분쇄하는 순간부터 산화가 되기 때문에 맛과 향이 빠르게 날아가요. 그러나 원두를 마실 때마다 갈아서 쓴다면 마지막까지 신선한 커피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팁으로 원두를 사용하고 포장지를 잘 밀봉하여 락앤락에 한 번만 더 잠궈두세요. 포장지에 달린 에어밸브가 산소는 바깥으로 내보내면서 커피 맛이 유지되는 기간을 지켜줍니다. 두 번째, 대용량은 가성비 이점이 있어요. 우리 아름다운 커피의 제품을 예로 들자면 원두 200g은 만원대가 훌쩍 넘어가지만 원두 1kg 에스프레소 블렌딩은 4만원대로 같은 200g으로 추산하면 8,000원대란 사실. 세 번째, 활용도와 편의성이 좋아요. 집에 그라인더가 있다면 원두 올비누 핸드드립, 모카포트, 프렌치프레소, 에스프레소 등 추출 방식마다 굵기 조절 또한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대용량 포장. 1kg 원두 커피로 택배 횟수와 포장지를 줄여보세요. 환경보호가 자동으로 따라옵니다. 오늘 만약 원두 200g 살까 500g 살까 고민하신다면 저는 원두 1kg로 즐겨보시는 건 어떠세요? 포털 사이트에 아름다운커피 검색해보세요.